조국을 잃고 설움의 나날을 보내야했던 뼈아픈 과거 일제강점기. 일본의 식민 통치에 항거하며 우리나라의 독립을 전 세계에 알린 삼일절. 그 후로 백 년이 넘어 백일 년째 되는 날, 대한민국은 또 하나의 새로운 독립을 선언합니다. 대한민국이라는 그 이름을 품기까지 일제강점기라는 뼈아픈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안에서 독립운동의 마중물이 된 민족기업. 우리 기업들은 자금력으로 독립운동의 보탬이 되는 한편 이미 대한민국의 기술 독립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후 승승장구하며 초고속 성장을 해온 그야말로 거대 기술국 대한민국이 만들어졌습니다.
アジアで唯一の該当国でありました韓国が除外されることになります。
일본이 예고한 대로 오늘부터 우리나라를 수출 우대 국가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하기로 했습니다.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제외 조치 시행에 우리 정부와 업계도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한일 관계는 물론 국제 무역 체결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우수한 기술력으로 세계 산업을 주도하던 때에 맞이하게 된 또 다른 국면.
반도체 생산 라인에 투입되는 장비를 일본에서 공급을 해주지 않는다고 하게 되면 비록 한국이 반도체 강국이긴 하지만 그 결과물을 이제 얻을 수 없게 되는 이러한 치명적인 상황에 도래하기 때문에
일본의 수출 규제로 인해서 이번에는 소량의 품목을 규제를 했지만 앞으로는 더 많은 제품, 더 다양한 제품군을 가지고 어, 규제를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다고 파악을 해서.
이번에는 기업과 국가가 함께 나섰습니다.
이 소재 부품 장비의 독립의 길은 대중소기업의 분업적 협력에 있다. 그리고 이 대중소기업의 분업적 협력을 통한 상생협력이 바로 강한 대한민국으로 가는 길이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중심이 돼 우리의 힘을 모아서 하나둘씩 풀어간 문제들. 또다시 우리의 기술력이 그 힘을 발휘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신성장 동력인 기업들이 직접 발벗고 나섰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독점적인 시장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던 부분에 대해서 대체 혹은 더 뛰어넘는 기술을 개발하게 되면 다양한 이제 중소기업들한테까지도 어, 시장에서 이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부여될 수 있기 때문에.
국산화를 통해서 외교적인 마찰이나 어떠한 경우에서도 어, 그 우리 근간이 되는 몇 가지 산업, 예를 들면 자동차, 반도체, 철강 산업 같은 그런 산업이 기술 독립, 기술 자립이 이루어져서 그런 외세에 흔들리지 않게 우리 기술 독립을 이루어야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위기는 곧 전환점. 기술 독립 국가로의 도약. 이제 우리는 다시금 세상에 소리칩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민국 기술 독립 만세를! 이제는 기술 독립 대한민국입니다.